다음 게임으로 준비되어 있는 거는 여러분들 혹시 뭐 리듬 게임 해보신 분?
저요.
어떤 게임 좋아하세요?
저 그 닌텐도
닌텐도 어떤 게임 좋아하세요?
부잣집 딸이네.
리듬 게임.
네?
리듬 게임 어떤 거 좋아하세요?
저 그냥 춤추는 거 좋아해요.
어떤 게임 리듬 게임 좋아하시죠? 또 다 해보셨죠?
난 다 했지. 리듬 게임. 예.
펌프 이런 거.
펌프.
아, 펌프, 펌프.
맞다, 펌프.
아니, 아니 리듬 게임 펌프 좋아하세요?
펌프밖에 안 해봤어요, 태어나서. 네.
이번에 준비되어 있는 거는 아주 굉장히 뭐 단순한 게임입니다.
아,
단순해요?
굉장히 단순한 게임으로 닌텐도 위 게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뭘까?
오.
닌텐도 위로 준비되어 있는 리듬 게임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편하게 즐기실 수 있는 게임.
네, 닌텐도 해봤는데.
이제는 몸을 좀 많이 쓰셨으니까 앉아서 쉴 수 있도록 편하게
어, 앉아서 할 수 있어?
뭘까?
아, 앉아서 하시는 게임이에요?
어, 앉아서 하는 리듬 게임.
아 이게, 이게 닌텐도 위 게임도 있고 키넥트 게임도 있고 아날로그 게임도 있는데 일단 오늘 준비한 거는 키넥트 게임과 닌텐도 위 게임 그리고 마지막 키넥트 게임 한 개 딱 준비를 하고서 바로 식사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일 좋아!
자, 배고프시죠? 자, 이제 이거 하고서 게임 하나만 더 하면 이제 식사를 할 수 있다는 거!
와우!
여러분들! 제가 뭐 오늘도 쉬는 날이고 하니까요. 밥은 무료로 드립니다.
뭐, 뭐, 뭐?
밥은 드립니다. 밥이요.
밥만 준다.
밥만 준대.
밥-
그러니까 지금 내가 그거 물어보잖아. 지금 뭐 이제 막
자, 그럼 이따 확인해 보도록 하겠고요. 준비가 되는 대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닌텐도 위 게임이죠. 닌텐도 위 게임. 이 게임 제목이 뭐죠? 숙련된 조교 나와주세요. 저기요, 숙련된 조교. 저,
나는
어,
뭐라
나니?
やめて.
やめて痛い.
気持ちください.
네, 외놈 게임인데요. 일단 준비가 되는 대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숙련된 조교가 먼저 게임 플레이를 보여줄 겁니다.
굉장히 기본지한데.
자, 아하.
어? 어?
리듬 게임 이게 굉장히 다양한 게임인데 조교가 저기 조교가 나와서 직접 게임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리듬. 리듬이라고요?
조교가 나와서 조교가 나와서
앉아서 하는 게임인데 가운데서 하시는 건가요?
와, 잘생겼다.
정말?
우와 멋있다.
와.
뭐
우리 아까 도끼를 들고 지시봉 짓을 하시던 네.
네.
네, 도끼 매니아.
똑바로 안 하면.
네, 숙련된 조교가 나와서 게임을 즐기고
가면을 치우니까? 저 가면 그거잖아. 성인들이
그 아 형 그거 봤구나. 내가 본 거랑 똑같은 거.
모임에 가가지고 얼굴 가리고
아 예. 가면 예.
파티 파티 가면 아니에요?
가면 그거. 그래 파티지 파티긴 하지.
파티긴 한데 이제 위험한 파티니까.
파티죠.
저기 가면 그게거든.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네, 숙련된 조교 M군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자, 조교 M군의 게임 시범을 보고 난 뒤 바로 게임 플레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이 게임의 제목은
어, 음, 찹쌀떡 먹기.
네, 찹쌀떡 먹기.
예.
찹쌀떡 먹기. 네.
찹쌀떡 먹기.
도끼?
아, 또 왕쥬 무게하네.
야, 떡 먹다 죽은 죽은 분도 있는데 그거 위험한 거 아이가?
내, 내일 방송권은 왕쥬네.
어, 저거 뭐야?
아, 이쪽에서 손 좀 잡.
자, 손을 확실하게 봐주시고요.
아, 손 뭐 이거 하는
소리가 나오나요?
조교가 들어갔습니다. 잠시 동안 시간을 끌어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 어, 어, 일단은 지금까지 게임을 게임을 하시면서 혹시 개인적으로 이 게임을 했으면 좋겠다는 게임들이 있나요?
왜냐하면 이것들이 쉽지가 않지.
지금 팬들이 나중에 혹시라도 내일부터 별풍선을 쏘면서 아
롤.
DDR 가능합니까?
내일부터
펌프!
수건,
DDR.
펌프
아,
수건으로 줄넘기,
할래요,
저
수건으로 줄넘기.
펌프!
가장 빨라요.
자 내일부터는 아날로그 게임이든 뭐든지 이제 보기에서 보기를 딱 정해놓고서
자, 장기 됩니까? 장기?
수영.
달리기 돼요, 달리기?
육상.
수건으로, 수건으로 줄넘기.
육상, 저 육상.
축구.
멀리 뛰기!
짜장면 빨리 먹기!
철봉, 철봉.
계단 뛰기.
아이온!
아이유요?
저희가 준비되어 있는 게임 중에서 제발 골라주셔서 좋겠고요.
아이온, 아이온.
자 숙련된 조교의 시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와우.
에, M군, M군? M군이라고요?
네.
아, M, M.
M군 망했잖아요. 오케이.
망했지 이거.
예.
아,
하나, 둘, 셋, 넷.
어떻게 하는 거야?
떡 먹는 거래. 저 아저씨가
손을 잘 봐주세요. 손을 잘 보셔야 됩니다. 손을.
손이 안 보여.
아니, 뭐 눌러야 되는 게 있나 본데 버튼이라도 좀 알려주세요.
뭐야 저거?
뭔데요?
뭐야?
아, 입을 벌려야 되는 건가 봐요.
박자에 맞춰서.
아, 아이 뭐 뭔 너?
아.
아 귀엽다.
정말 단순한 게임이네요. 단순한데 타이밍 게임이네.
아, 이 손을 움직이는 게 아니고
어,
버튼을 누르는 거네요,
자,
버튼을 누르는 거네요.
버튼을.
숙련된 조교는 여기서 6점을 받았고요.
눌렀을 때 먹는 건가요?
이게 누르면
하이짜! 하면 눌러야 되나 봐요.
이거 먼저 하는 사람이 불리하다.
그래.
그러니까
숙련된 조교가 6점을 받았고요.
한 번만 더 보여주시면 안 돼요, 이거?
굉장히 한 번만 더 볼까요?
한 번만 더 보자, 한 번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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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손을 잘 보셔야 돼요. 손을.
볼 것도 없고 씨 누르기만 그만. 타이밍이 그만 이거. 타이 지금 지금 할배가 떡 던질 때 딱 하면 딱 눌러야 돼.
우리가 직접 해보는 거야.
아.
이게 할배가 훅 할 때.
먹을 때.
그러니까 누, 누르면 입을 벌리니까 타이밍 날라오겠다 싶을 때
아. 아.
하이짜! 후.
잘한다 진짜.
와, 숙련됐어.
그리고 음악 음악 그 리듬에 맞춰서 되는 게 아니고 그
그렇죠. 음악이 제일 중요합니다. 음악을 들으시면서 리듬을 타셔야 됩니다. 확실하게.
어, 뭐야?
오, 보너스네, 보너스.
뭐야, 이거.
많이 가면 연.
누르고 있는 거죠.
아, 누르고 있어야 되는구나.
아, 아, 누르고 있어야 되는구나.
고맙다 할배. 씨. 와, 왜 이렇게 잘하노?
와, 뭐, 어떻게 이렇게 한 번에 바뀌어, 사람이?
조교가 좀 긴장을 해서
와.
이거 시끄럽게 떠들면 안 되겠다.
네, 이쯤 돼서 죽어도 될 것 같아요, 조교.
네, 주변 친구들께서 많이 떠들게 됐을 때 앞 사람이 방해를 받겠죠. 그러면은 그 친구를 굉장히 원망하게 되겠고 이게 투표 결과에 반영이 되겠죠.
저 사회자님 끝내도 되지 않을까요? 밤새실 것 같은데.
끝한 넘기고 갈 것 같은데.
예.
7천 막 800, 막 8천, 네.
예, 청김의 왕까지.
아니 근데 지금 건드리면 화내요 이럴 때.
아, 네.
원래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방해하면 안 돼.
이 친구가 무서워요 저도.
아, 이게 기차 가고 있는 거네. 부산까지 갈 생각이네.
이제, 이제 출발했어.
부산까지 갈 생각이야.
딴 데 보면서 하세요, 이제.
보통 이렇게 눈치가 있으면 살짝 죽어줄 텐데 말이죠, 그죠?
그러니까요.
그렇죠. 굉장히 멋진 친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자, 이런 게임입니다. 자, 준비가 되는 대로 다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타자는 이번 반대로 가볼까요?
예, 그래, 좋아요, 예.
아,
어, 네.
불안한가요?
몰라 그래요.
그거 좋은 아니에요.
아 반대로 한번 가야죠.
그게 공평하지. 그 공평하지. 나는 그래도 똑같네 근데.
네, 그래요.
네, 그래요.
어, 어.
아이, 야.
하얀색에서는 A만 눌러야 되고 녹색 먹을 때는 이걸
채팅 채팅이 보여야 이게 이 저게.
아하.
마치 안 봐도 보는 척하네.
어.
아,
아, 예, 그래, 예, 예.
잘하고 있어 얘들아, 잘하고 있어.
아 별풍 아.
왕쥬! 이러면 또 올라온다고.
이놈, 이놈이 제 말을, 네, 오케이.
방향키 방향키 알려줘.
준비됐습니다. 자,
왕주어.
욕, 욕만 하지 마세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한 자리 앞으로 나오시고요.
네.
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흰색 떡을 먹일 때는 A 키를, 그리고 초록색 떡을 먹을 때는 이 두 개를 동시에 누르셔야
오 틀리네.
어 몰랐어.
됩니다.
우와 어렵다 그러면.
어렵다, 그럼.
알겠죠? 자, 잡으시고요.
우리가 먼저 했으면 안 알려줬을 것 같아.
와.
예.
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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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록색 안 먹어요.
저, 저, 저.
잘 봐야 되겠다.
찹쌀떡 먹기 한 짤 시작!
원래 이렇게 방해해야 돼.
예.
아,
가나다라 마바사.
이거는 어, 그걸 박자를 틀리게 하면 이거
야 비트박스.
아, 아, 진짜.
예. 어 이거 지금
제발.
자,
눌러야 하는 거 아이가?
어 눌러야 되는데 A 누르라는 것 같은데요?
A 버튼 누르시고 게임이 시작됩니다. A 버튼 누르시고요. 게임이 시작이
아,
야, 나, 나, 어?
어, 어렵다 진짜 이거. 뭐야 이 박자 이거 왜 이래 이거?
뭐야.
둘, 셋, 넷, 아이, 야.
어 어렵다.
어?
박치네요.
그러니까
아이, 읍, 어.
아이, 아, 뭐야.
아, 이 박자 못하면 어렵다 이거. 아까가
제가 볼 때 이거
왜 이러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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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는 나 조심해야 될 것 같아.
화면 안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리 누구도 저럴 수 있어.
어.
왜 이래? 너무
아까가
이게
못하겠어.
프로게이머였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한번 연습으로 하고서 게임 시작해 보도록 하고
야, 연습이 어디 있냐?
아, 이거 근데 어차피 지금 반창고 안 나와요.
여러분 모두에게 연습 기회를 드릴까요? 아니면 바로 실전으로 갈까요?
아, 너 뭐야, 이거.
연습, 연습, 연습.
연습 한 번씩 주고
그냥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냥 다 가죠. 예.
그냥 가죠.
예, 그냥 가는 게 어디서 말 아프리카 생방송!
리얼 버라이어티야 이게.
야!
아, 잠깐만!
편집이 어디 있어?
안 들리니까 더 못하겠잖아요.
아, 예, 아, 예. 그러면은 한짤님만 다시 이제 예.
예, 아 어차피 지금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게임.
아,
아, 예.
근데 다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계속해서 위에 있는 아기는 먹지를 못하고
딴 거 누르고 있는 거 아이가?
아, 왜 이러지?
왜 찹쌀떡을 주는데 먹지를 못하는 거니?
배가 안 고프신가 봐요.
저도 못 먹는데.
바로 누르면 안 되고 떡이 입에 올 때 눌러야 돼요. 바로 누르네 보니까. 그렇지.
오호!
어,
아, 참 좋은 지적이었어요.
그래.
예.
그래.
오,
어?
역시 가수!
역시 연륜!
역시 연륜.
연륜!
아까랑 달라, 아까랑 달라.
랩은 박자 중요하거든.
그래.
자 이제
아까는 수- 숫자가 올라가고 이번에는 숫자가
역시
아니 이건 연, 연습이었어 지금
깎였어.
연습
연습
아, 그래, 그래, 그래.
게임이라
원래 앞에
아,
그래서 안 죽은 거야 계속.
연습이고 자 이제 A 버튼 누르고 본격적인 게임 시작합니다. A 버튼 누르시고 한 자리 게임
아.
녹색.
그 왕쥬야 세 번 틀리면
스타트!
녹색 먹는 거 연습.
음, 목숨이 세 개인데.
어.
노, 아 녹색 먹는 거 연- 녹색 먹- 녹색 먹는 거 연습 갑니다.
아, 녹색 먹는 것도 연습하면 돼요.
녹색, 녹색 먹는 거
A, B 동시에.
아.
두 개 동시에 누르는 거예요.
아,
야, 이 게임 초등학생용인가 봐.
오!
오, 필 찾으셨네.
아유.
뭐야, 이거? 주다 마는 것도 있어?
실패했어.
아, 됐어요.
아.
엄청 터지네.
아.
저 할아버지가 나쁜 놈이네.
그러니까요.
애한테 주는데 입으로 주고 있어요. 뱉어서. 아이고.
침, 침, 침 뱉는 거예요, 지금?
아이고, 아이고.
아프겠다.
왕군 아프겠다보다 저 떨어진 게 아깝지 않아요, 지금 떡이?
아이씨.
저거 나중에 먹을 텐데.
오, 침도 뱉어.
뭐야? 왜 이래?
야, 좋은 게임인데, 이거.
야, 19세 걸린 것 같은데.
아, 왜 이러지?
저거는 실패인 거가 아니면
실패, 실패인 것 같아요, 실패.
실패죠. 마지막 한 번까지 성공하면 바로 게임 시작됩니다.
두 개를.
마지막 한 번. 아니, 좀.
성공해주세요.
성공해 시작하는데
그렇죠.
아,
이제 본격적인 게임 시작됩니다.
아, 어떡해, 나.
연습은 끝이 났고요.
진짜 안 돼, 이거.
연습은 끝이 났고 이제부터 게임 시작됩니다.
우리도 그럴 것 같아요.
자, A부터 누르고
에, 에, 오케이, 오케이.
한짤 그는 과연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박자를 타면서.
박자 타야 돼.
박자를 타야 돼요.
지금부터 연습하고 있었다.
네.
아,
딱, 딱 아까 한 걸 까먹지 말래.
아까 한 걸 까먹지 말래요?
네.
아, 일본어 읽으신 거예요?
어, 나 일본 공부했어.
아, 진짜요?
저도 요즘에 야동으로 계속
댕꼬머리가 뭐, 뭔 뜻이에요?
어? 우동 아이가?
아.
아니야?
아,
여자애가 자꾸 돌고머리야.
오! 아!
아이씨.
어, 저기 생명 있네.
한 개!
아, 에이!
한짤 점수 1점 되겠습니다.
고장나요, 고장나요, 고장나. 예.
어떡해 어떡해.
예.
와, 이거 진짜 어떡하냐.
이거 뛰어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어렵다.
내가 봤을 때는
예.
우리가 그럴 것 같아, 근데.
10개면은 1등 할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이거요. 1등 할 거 아니면요.
어.
그냥 애초에 그냥 빨리.
다시 가르쳐줘. A가 떡 먹는 게 이거 두 개가 모른다고?
두 개가 두 개 있는 건데 다 모두가 연습 한 번씩은 할 수 있나 봐요.
두 개, 버튼이 하나밖에 없는데?
네.
두 개래. A가 하나밖에 없는데.
그냥 노, 기미티님 이거 논스톱으로 못 가는 건가요? 한 번에?
아야!
아, 모든 분들에게 연습 기회가 한 번씩 주어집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두
아.
이거 어, 뭐,
번째 타자.
연습 좀 해주세요.
잠시만요. 저 알려주세요. 이거 누르, 이거, 이게 하나고.
두 개, 두 개 흰색 먹는 거고 두 개 동시에 누르는 게.
왕주 슈퍼 잘하는 거 알겠지?
두 개 뭐 도대체 눌러요?
뒤에, 뒤에.
그래. 아, 뒤에 있어?
뒤에 있대요, 뒤에.
아! 아!
자, 그럼 준비하시고요.
아, 뒤에 있구나.
두 번째 타자.
어렵네.
내가, 내가 말하면 좀 나오지.
아, 네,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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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네, 자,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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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랐던 것처럼.
몰랐던 거야.
두 번째 타자 왕쥬님 모시겠습니다.
와!
어, 벌써요, 저?
아, 진짜.
왕쥬 잘하면 또 사자후 쓴다. 귀 막고 있어야 되겠다.
어. 아까 놀라, 어, 깜짝 놀랐어요.
아.
아니, 충격파가 확 오는데.
어.
아, 떨린다.
3회. 아, 연습이지, 이거?
오! 먹는 거 잘해.
아, 그렇구나, 맞다.
먹을 거를 땅바닥에 내팽개치는 왕쥬님이십니다.
아, 세. 오, 왕쥬 게임은 좀 하네, 그래도. 아까보다. 우와.
게, 게임 BJ로 갈 것 같네, 앞으로.
오, 알았어, 알았어.
전망 찾았네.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알았어.
아, 나 왜 이렇게 못했어?
오케이, 두 번째 초록색 먹는 거 연습 들어가겠습니다.
초록색. 초록색이 더 어렵나?
이게 어려운 것 같아요.
두 개 눌러야 된다고?
밑에 위에 두 개인가 봐.
오!
와.
잘한다.
오!
주 잘하네.
왕쥬가 춤을 잘 춰요, 몸매 저래.
아, 그래, 그러니까, 에, 박자감이 좋아.
다, 에 박자감이 있는 거야.
이게, 이, 이 크다, 그거.
에.
오케이. 어, 떨린다. 어, 어, 어.
오케이.
과연 왕쥬는 현재 1등 한자를 제낄 수 있을 것인가?
와우.
현재 1등, 한 개.
현재 1등.
조용, 조용, 조용! 씨!
조용 안 하면 맞을 것 같아서 왕쥬 갈 때는 방해도 못 하겠어요.
오!
오, 이제.
제꼈습니다!
1등 탈환.
오! 잘한다, 근데, 위험한데, 우리.
와, 진짜 잘한다.
어, 이제, 이제.
와, 왕쥬 너무 집중하지 마세요. 목숨 걸고 하지 마.
하지 마.
오.
아, 됐어. 이거면 1등 해, 이제.
그만해, 이제. 그만 보라고. 와, 이 끝까지 갔겠는데.
전, 저, 오.
오, 오.
이 저녁, 시- 오.
뭐하노?
게임 BJ를 해야 돼, 이 사람은.
게임 BJ네.
어.
와, 안 틀려요.
와, 와, 안 돼. 이제 어렵다, 이제 어렵다. 그렇지? 어렵지? 그렇지?
아,
예.
이렇게 해서 현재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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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왕쥬 30점 되겠습니다.
아, 사자 없습니다.
자, 세 번째, 세 번째.
아, 저게 어렵네, 저 부분이.
내일 방송은 왕쥬.
박자 한번 남은 이분이 최고일 거예요.
와, 그냥, 예.
자, 다음 소희짱 형님 모시겠습니다.
지금 밥 주는 거 아닌지 착각한 것 같은데.
뭐야?
자, 한번, 야, 야, 한번 이렇게 와 해줘요.
나, 내,
우와!
와!
와! 예.
이 뭔데, 이거?
A 버튼.
아이, 야.
그냥 A.
형 일본어 잘 안 되며요.
어,
B, B 어디 있노?
더 당겨요. 아래 아래.
이거, 이거, 가운데 거. 이거 넣어.
A 버튼.
이거 뭐 쉬는 시간 없이 그냥 화장실 가는 거 없이 그냥 논스톱인가요?
오케이.
그렇습니다, 예.
바지 싸면,
이거, 이거 연습이지, 이거?
요 뒤에 요강이 있어요, 여기.
바지에 싸야 되나?
에, 나는, 나 막, 왕쥬처럼 이렇게 안 해.
예.
우리는, 아, 야, 우리는 이렇게 안 해. 이거 어차피 이렇게 하면 다 되지?
기미티님 화장실 가고 싶으면 바지에 싸면 되죠?
네.
예.
다 되는 기지, 이거. 자, 봐봐.
연습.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원래 이렇게 타면서 이래.
아, 전직 가수, 전직 가수.
하나, 둘, 뿅! 이렇게.
어, 예.
와, 역시.
따따따따따따따, 뿅! 이렇게.
우와.
어, 이게 잘할 것 같아.
아.
따따따따, 뿅!
우와.
와, 다른, 다른 출연진들을 무시하는 엄청난 플레이.
오.
이 정도 해줘야지.
좋아요.
자, 두 개.
박자감이 대단하시죠?
동시에 두 개 누르는 거 쉽지.
네, 그렇습니다. 초록색 들어가겠습니다.
자, 빨리 해.
아, 더 했어야 되는데, 씨.
해.
아,
와. 자, 한 개.
우와, 이 뭐야?
처음부터, 처음부터.
좋아. 두 개야, 이거 두 개. 우와, 그렇지. 좋아.
자세가 조금 이상한 것 같은.
우와, 하하. 아, 재밌다, 이거. 흐야, 좋아. 아.
오, 예, 박수. 와.
이거 내일까지 해도 됩니까, 이거?
아, 괜찮습니다. 충분히 즐겨주세요.
필살기가 장난이 아니네요.
근데 지금 연습이었고, 할 때는 이렇게 해야지.
자, 집중해 주시고요. 본격적으로 게임 플레이 들어가겠습니다. 소희짱님, 게임 스타트!
후아! 후아! 자, 어씨, 떨린데 또. 떨릴 때.
시작.
자, 기차 출발합니다. 할배 좀 잘 좀 때려주소. 띠띠띠띠띠띠띠.
우와! 어이 새끼야! 우와! 그렇지! 우와! 야 임마!
형!
아하!
우와!
아, 아, 이제, 아.
우와!
잠깐만요. 잠깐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아, 옮겨드려, 옮겨드려, 옮겨드려.
이게 이게 뭔가요?
예! 지지지,
예.
이게 이게 뭔가요?
지지지, 지지지.
나와 씨!
아니
아, 야, 이 뭐야 이거?
아.
실전이 어렵네. 왕쥬 엄청 잘하네 이거.
가 가수 소희짱 이게 한 번 더 하고 싶어요.
한 번 더 기회 주시면 안 됩니까? 저 노, 노안이 와가지고
한 번 더, 한 번 더.
에이.
한 번 더.
자, 다들 원하세요. 한 번 더.
안 하네요.
안 원했네요.
예.
어쩔 수가 없습니다.
몇 개 했죠?
아, 왠지 뉴에라 오셔서.
세 번째 데저트이글 형님 모시도록
두 개.
네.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내가 꼴찌야.
자, 여기 뭘 눌러야 돼? A?
자,
하나도 못하면 끝날 수도 있어요.
어, 하나도 못하고 끝나.
아니, 뉴에라 쓰셨어. 박자감 있어. 뉴에라 쓴 사람들은 박자감 있어. 예.
A가 흰색 찹쌀떡 그리고 밑에랑 그 두 개 동시에 누르는 게 초록색.
이 보니까 연습은 졸라 쉽고 실전 들어가니까 뭐 어려운 거
예.
연습
나오더만.
이게 근데 많이 움직여야지 정답 안 맞는 게
어렵던데.
채팅창에 지금 상기업으로 도배가 되고 있어요.
아닐까요?
시청자의 기대에 부응해야겠죠?
상기름
와우.
저는 목표가 3개.
세, 두 개만 되지.
네.
그럼요. 지금 연습이죠?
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역시 뉴에라.
와!
아.
오!
단 한 번의 실수도 없이 연습 클리어.
잘한다.
전 게임하는지도 몰랐어요.
자, 이제 그거,
와우, 자연스러운 움직임.
뭐, 두 개지?
마, 많은 거.
이거 두 개?
잘하는데?
네, 두 개요.
두 A, B를 두 개 누르면 된다네.
채팅창에 지금 역시 게임 BJ다라는 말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죠.
오!
오, 오, 하면 안 되겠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쉬워, 이거? 오케이, 실수!
어, 부산 가, 부산 갔다 서울 오시겠는데?
근데, 근데 나도 아까 이런 기분이었어.
아,
맞아!
기분 좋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실제 들어가면 리듬이 틀리고.
아, 부산 갔다 오시겠어.
노래가, 노래가 나오니까.
집중, 아, 조용히 해주세요.
온다, 온다.
아, 나 지금 현기증 나, 지금.
온다. 온다.
잘할 것 같은데.
간다, 간다.
같이 춤춰줘야 돼. 오!
오.
오!
어! 안 돼, 안 돼.
집중하지 마.
안 돼, 안 돼.
아, 그렇지.
나 너무.
아! 뭐하노? 기야! 나! 형이야! 똑같이 일부러 맞췄어! 아, 연습 똑같이 맞췄어! 형이랑 똑같이 맞췄어!
그래도 지금 꼴찌야.
제가 님을 이겼어요.
아, 우리, 아, 왔다. 남자 간지, 남자 간지.
나 손에 땀이 많이 나. 아, 아, 어, 어, 어,
너도 그냥 두 개야. 활짝성에 모이겨.
역시 게임 BJ라는 글들이 올라오는 가운데 상규 형님께서
아니, 손으로 울어,
아, 원래, 원래 땀이 나.
지금 두 개를 기록하셨고요.
손으로 울었는데.
공동 2위를
형 울었어요, 손으로.
나 땀, 땀 나.
기미티님, 이것 좀.
아, 이거 재밌잖아.
손으로 우셨어요.
뭐야, 저거?
손으로 우셨어요.
땀이
아, 야, 이거 조금밖에 안 났어.
이거, 이거, 이거 좀 잡아주시겠어요? 손에 땀이
얼마나 긴장했으면
네, 울었어요.
손에 땀이 지금 자기
저 되게 긴장돼요, 저.
저 어떻게 해요? 저, 저 해야 되는데.
절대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예, 울었어요, 손으로.
아,
<laughs> 손으로 울었어요, 이분.
손에 땀을 지금 게임 플레이를 수
나 다른 데로도 울어. 어.
아니 침 뱉었어
이물질이 지금.
자, 마지막 타자.
거의.
자, 여기서 이변이 없다면은 왕쥬님의 승리입니다. 자, 용느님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느님 준비해 주세요.
형 두 개 했죠.
저 1등 해도 돼요?
예, 똑같이. 예.
아, 나, 남자의 가오를 살려줘, 네가.
저 진지하게 물어보는 게 그대로 그대로 A 누르면 돼요?
우리 2등이야 그래도.
여기 A 누르면 돼요?
2등, 2등이네. 우리 2등이야.
여기 누르면 돼요? 안 눌리는데?
그냥 A 누르.
네, 왕쥬님한테 물어볼게요. 1등 해도 돼요? 아니 그 1등 해도 돼요? 안 돼? 그것만 말할게요.
아까 했으니까 니 해, 그러면.
예, 한번 한번 먹을게요. 예.
아 승부욕이 있어. 말 안 하잖아. 어?
지금 저렇게 말하는 그지만 과연 게임상에서는 얼마나 잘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다.
지금 연습, 연습만 잘. 그렇지, 연습을 못하니까.
연습도 안 되는 사람도 있고. 예.
아, 진짜 잘하거든. 저거 벌써 눌러.
아, 이거 기계 안 돼요.
나 1등이야.
떡도 안 올라왔는데 벌써 눌러.
이거 기계 안 되는데요? 이거 A 맞아요?
하나만 누르는 거였어.
어?
아니, 아니 이거 A 맞아? 이거 맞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응.
에이, 아까 눌렀네. 일찍 누르면 안 돼. 지금 완전 먹고네, 이거 지금.
네.
그래.
이거 잘못된 것 같은데요?
떡이, 떡이 입에 올라올 때 눌러야 된다, 너. 미리 누르지 말고.
알려주지 마세요. 그냥 혼자 하라고.
떡이 입에 올라올 때. 에이, 이거 먹고네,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아 이거는 이게
이거
이거 안
감이 없다 이거는.
내 꼴 나겠다.
되겠다.
내 꼴 나겠어.
한짤보다 못하겠다. 큰일 났다, 이거.
내 꼴 나겠어.
연습이.
이랬던 사람이 불과 몇 분 전에
아 이거 고장났어 물 묻어서.
이랬던 사람이 불과 몇 분 전에 왕쥬님 저 1등 해도 돼요? 라고 말했던 사람이다.
아 진짜 안 돼요 근데.
야, 보자, 보자. 거짓말하지 마라. 보자, 한번 해볼게. 자, 올라올 때 해보게.
하나, 둘.
어, 잘 되는데, 지금.
되잖아.
기계는 아무런
아니
아, 이런,
이상이 없다.
일부러 웃기려는 것 같아.
이런 느낌이었구나.
야! 분량 뽑아먹지 말라고!
아 이게 진짜 안 돼서 그래요.
이런 느낌이었구나.
아 느낌만 알려주세요.
아 너무 뽑는다 분량.
아니 아니 진짜 느낌만 알려주세요. 아 넘겨주세요. 예.
그렇지.
어, 한번, 어, 한번 저,
왜?
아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한 번만
저 좀 처음 해봤거든요?
왜 너만 싸워서 그렇게 되는데?
보여주세요.
어, 저 그냥, 그냥 본데?
예.
끝났어.
두 개, 두 개, 이제 두 개째다. 어렵다.
이게 두 개째야, 두 개째.
위에 거 아래 거.
얘 두 개, 두
아래 거.
에?
한 개 더
번째가 두, 두 개, 두, 두 개, 이렇게
A
못하는데.
난 첫 번째도 안 했는데 두 번째를 해야 돼요?
누르시면 돼요.
아, 어, 이, 인생이 그런 거야.
어차피 두 개 가지고 못한다.
어.
이거 연습 필요 없어, 이거 가지고.
평생 이거 한 번밖에 못 할 거야.
빨리 누르지만 해도.
하나, 둘, 셋. 세 번째 거.
너무 빨라, 빨라.
아.
좀 더 천천히, 조금만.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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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그렇지!
그렇지.
예.
이거지?
아, 왜?
눌러! 그렇지!
아!
이제, 이제, 이제 잡았네, 잡았네.
안 돼!
이제 안 해.
아!
이제 알지만,
아!
자, 이러고 이제 두 개야 정도, 이제.
잠깐만, 잠깐만.
아, 한 개밖에 안 될 것 같아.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명심하셔야 될 거예요. 지금 왕쥬님이 1등이고요. 한번 전판에서 이미 1점을 획득했기 때문에 이번에 왕쥬님이 1등 하게 된다면은 여러분들 우승이 힘들어집니다.
어.
그럼 누구를 응원해야 될까요?
네, 그럼 뭐.
저를요.
누구를 응원해야 될까요?
어, 그렇네.
용느님!
아, 근데 기대가 안 돼.
용느님! 용느님!
아니, 뭐, 응원
조용히 조용.
어.
할만해야지. 어?
스타트!
도레미파솔라시도.
오!
오. 오, 좋아, 좋아.
어, 좋아!
박자 맞춰야 돼.
좋아!
싸대기는 왜 때리는 거야?
박자 맞추는 거예요.
이야!
잘해봐, 좀, 야, 야.
좋아, 좋아!
몸으로 박자를 느끼고 있어요.
이야!
자학으로 이제 메트로놈을, 메트로놈을 바꿔, 싸대기로.
심지어 세포가 박자를 느끼고 있어. 메트로놈을. 이야, 우와, 좋아.
오케이, 저, 저, 저희 조용히, 그래.
그래, 차라리 네가 이겨. 안 돼, 안 돼.
아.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게임까지 왕쥬님 승리!
아,
왕쥬 스페셜이네.
아, 이게
저희 다들 표정 한 번씩 딱 잡아주시겠어요? 표정이 굉장히 어두워지셨는데
아파, 아파. 너무 열나 지금 <laughs> 너무 아파.
이제 남은 게임은 한 개 그리고 토크쇼까지 준비되어 있는데요. 토크쇼가 무려 여러분 2점이 들어갑니다.
와우.
아, 그래. 좀 조절, EV는 좀 조절한 것 같아.
예.
너무 한 명이 독주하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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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진짜.
아, 진짜요? 원래, 원래 두 개예요?
토크쇼에서도 여러분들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전부 다 뽑아가지고 어떤 분이 가장 토크를 잘했는지를 뽑아서 이게 아무래도 BJ의 소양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구강! 예.
말빨 이게 얼마나 잘 터는지가 제일 중요하겠죠.
구강, 예. 아, 예.
그게
예.
치아, 예.
제일 중요하죠. 그게 아무래도 BJ의 제일 중요한 소양이기 때문에 그렇게 높은, 높은 점수를 부과를 하겠고요. 자, 좀 준비된 상태에서 바로 게임 시작하도록.